오늘 우리 첫 번째 동작은 elbow plank hold예요. 골반 넓이만큼 내 발을 벌려주고 어깨 밑에 팔꿈치, 그리고 시선은 내 손 바라봐 주세요. 복부 단단히, 엉덩이 단단히 잡은 채로 우리 이십 초 버텨볼 거예요. 마지막 삼 초 남았습니다. 이, 일. 천천히 들이마시는 숨에 넘어갔다가 내쉬는 숨에 올라오기. 다시 들이마시고 후. 자, 들이마시는 숨에 등이 천천히 매트에 닿다가 내쉬는 호흡에 한 번에 훅 올라오기보다는 내 복부 힘을 이용해서 올라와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knee touch나 ankle touch 해볼 거예요. 일반 플랭크 자세에서 가능하다면 내 발목 혹은 내 무릎을 갖다가 터치해주세요. 후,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산처럼 들어 올릴게요. 자, 우리 복부 처지지 않도록 유지해 주실게요. 우리 배꼽 위에 초 하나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 초를 꺼볼 거예요. 내쉬는 호흡에 길게 호흡을 뻗어주고 시선은 멀리 바라봐주세요. 내뱉는 호흡마다 무릎을 가슴으로 끌어올게요. 천천히 호흡하면서 우리 코르셋 모양 근육도 안으로 쑥 당겨주세요. 한 다리씩 천천히 우리 위아래로 움직여 볼게요. 자, 허리가 매트에서 뜨지 않도록 유의해 주세요. 자, 그 다음 동작 우리 첫 번째 했었던 elbow plank hold 다시 가볼게요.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 다리는 어깨 밑에 팔꿈치, 엉덩이랑 복부 단단히 힘줄게요. 내뱉는 호흡 유지해주세요. 호흡은 참지 말고 계속 들이마시고 뱉어주고 자, 우리 두 번째 세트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elbow plank hold 갈 건데 골반 넓이만큼 내 다리 벌리고 엉덩이 너무 떨어지거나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복부 단단히 엉덩이도 단단히 힘 준 채로 마지막까지 버텨볼게요. 다시 첫 번째 세트이기 때문에 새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복부 힘 단단히 천천히 내려올게요. 들이마시는 숨에 동글, 내뱉는 호흡에 올라올게요. 발은 땅에 닿지 않도록 유의해주세요. 후. 다시 들이마시면서 동글, 내뱉는 호흡에 up, 상체 세워볼게요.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up, 후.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up, 올라올게요. 잘하셨어요. Ankle, 내 발목이나 내 무릎을 갖다가 터치해볼게요. 그 중간쯤을 터치해도 괜찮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후, 들이마시면서 back, 내쉬면서 후, 들이마시면서 back. 다시 한번 후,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마지막 천천히 돌아오고. 자, 내뱉는 호흡에 다시 한번 위로 후, 들이마시고 다시 둘, 후. 천천히 움직일 건데 내 가시야에 내 팔꿈치 양쪽이 여러분 보이지 않도록 팔꿈치는 벌려주세요. 시선은 사십오 도 앞을 바라볼 거고 혹은 내 허벅지 사이 바라볼게요. 마지막 후, 천천히 돌아올게요. 자, 그 다음 동작 우리 내뱉는 호흡에 천천히 무릎을 가슴으로 가져올게요. 후와 함께 배꼽은 안으로 끌어당기고 다리는 가슴으로 가져와 주세요. 천천히 최대한 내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유의하면서 마지막 돌아올게요.
About love, but oh my God, I'm seeing stars with you.
두 손은 가볍게 매트를 갖다가 눌러줄 거고요. 우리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하나씩 움직여 볼 건데 들이마시는 호흡에 내려갔다 내쉬는 호흡에 다리는 올라올 거예요. 자, 내 다리가 땅과 가까워졌을 때 내 허리가 매트와 떨어지지 않도록 허리 납작 매트 유지해주세요. 마지막 하나만 더. 후.
I think I'm hooked on you.
다시 elbow plank hold예요. 천천히 복부 유지해주고 호흡 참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요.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멀어진다고 생각하면서 길게 몸을 뽑아주세요. 복부는 단단히, 엉덩이 힘도 단단히. 마지막 삼 초 남았습니다. 둘, 셋, 천천히 내려올게요. 들이마시는 숨에 다리 뻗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가져올게요. 허리가 최대한 흔들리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고 귀와 어깨 점점 멀어지도록 예쁘게 뽑아주세요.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가슴이에요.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마지막 후, 천천히 돌아올게요.
Come and watch the magic that you brought away.
자, 우리 다시 첫 번째 자세로 돌아왔습니다. Elbow plank hold 이제 조금 익숙해지셨죠? 복부 단단히. 지금 배꼽 밑에다가 제가 못을 잔뜩 놨다고 생각해 보실게요. 못에 내 배가 찔리지 않으려고 배를 안으로 쑥 당겼다고 상상해 보세요. 돌려볼까요? 들이마시고 후. 다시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잘하셨어요. 가슴을 갖다가 여러분 활짝 열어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발은 매트에 안 닿을 거예요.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면서 후. 들이마시고 둘, 후. 들이마시고 세 개. 복부 안으로 집어넣는 게 가장 중요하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후. 어깨 밑에 팔목이 올 수 있게끔 계속 아까 내가 팔을 놨던 자리에 그대로 손을 놓게끔 해주세요. 천천히. 자, 내뱉는 호흡에 위로 올라올까요? 후. 들이마시고 둘. 들이마시고 셋. 시선은 내 허벅지 사이. 다시 한번 팔꿈치가 가시야에 우리 들어오지 않도록 팔은 넓게 벌려주세요. 마지막 하나만 더. 후. 그 다음 동작 우리 다시 가슴으로 무릎을 가져올게요. 내뱉는 호흡에 잔뜩 끌어당겨 볼까요? 마지막 오 초 남았습니다. 끝까지 여러분 포기 안 할게요. 너무 잘하고 계세요. 마지막 하나, 천천히 돌아.
들이마시면서 다리 down, 내쉬면서 back. 들이마시면서 다리 down, 내쉬면서 back. 들이마시면서 다리 down, 내쉬면서 back. 다시 한번 반복 우리 가볼게요. 발이 땅과 가까워질수록 허리는 납작 매트 눌러주세요. 내쉬면서 후, 잘하셨어요. 위로 up 버텨볼게요. 호흡 참아주세요. 아니, 참지 말아주세요. 내뱉는 호흡마다 배꼽 안으로 끌어당겨 줄게요. 후, 후. 잘하고 계셔요, 여러분. 마지막 우리 오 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For my own, you said just keep holding on if you're about to break. Oh, I always be your
내뱉으면서 가슴 들이마시면서 뻗을게요. 하나. 자, 어깨와 귀 서로 멀어지세요. 마지막 하나만 더. 천천히 돌아올게요.
I always be your